아니, 얘가 아는 사람이 이제 키워가지고.
와, 근데 나무 진짜 예쁘다. 밤 바스크 치즈케이크도 맛있을 것 같고.
이거 할까, 이거 할까?
너가 골라.
근데 그럼 난 그럼 이거.
나도.
초코.
그래. 아, 쇼콜라네?
초코가 좋아. 응. 소금 빵 페스츄리?
응. 오, 걔가 제일 맛있어 보여.
소금 빵. 그치.
예쁘다. 쓰다 보면 알게 되겠지. 이게 맞냐고. 그 안에 그냥 동색?
음. 아니, 얘가 아는 사람이 이제 키워가지고.
응. 좋겠다. 짱 큰 트리. 이거 왜 안 돼?
누가 한번 성공해주면 좋겠다.
그니까.
따라가려고.
예쁘다.
어, 이거 영상인데?
민속촌 안 오려다 갑자기 오게 됐죠? 학생 때 이후로 처음 오는 경민. 와버렸다. 진작 올걸. 내 카페에서도 잘 쉬었어.
어.
어.
아니야, 오히려 이 시간이라 더 좋을 수 있어. 애매한 때보다.
나 그리고 오늘 좀 체력이 부족했어. 오! 예쁘다.
아까
발권하러 갑시다. 좋다.
네, 두 분 입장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도 챙겨주세요. 오늘 10시 폐장입니다.
네.
뒤졌다.
우와.
소떡소떡?
소떡소떡 맛있을 거. 토네이도 핫도그.
개 맛있겠다. 아, 하나씩 먹어야겠다.
길목 떡볶이도 있어, 선생님.
진짜 미쳤냐?
헉, 뭐야.
어묵 국물 너무 있게 생겼죠?
뭘까? 선생님, 여긴 같아요. 그야.
오.
아이스크림은 일단 건너뛰자.
아, 맞지, 맞지. 어묵?
좋아.
어묵?
야, 소떡소떡 먹을래?
회오리 감자 먹을래.
한국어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아,
토네이도 먹을래? 소떡소떡 먹을래? 너가 골라.
아.
내가 행동대장이니까 너는 이거 음식 골라.
그러면 이거 먹고 아쉬움에 이따 회오리 감자 하나 더 먹자.
좋아.
여기 앞에 가서 먹을까?
Good good. 좋아요. 좋아요. 맛있겠다. 핫도그 맞나봐. 그치?
아, 이건 핫도그고 여러 가지 파나 보다.
아, 닭꼬치. 드디어 들어간다. 금강산도 식후경. 오.
오, 불 켰어.
오. 달빛을 더하다래.
소리 질러도 돼?
쫄?
그냥 질러도 돼?
내 카메라만 떨어뜨리지 않으면 돼.
아, 내가 지르는 소리에 네가 놀래서 떨어뜨리면 어떡해?
<laughs> 아, 그럼.
우와.
아니, 불 켜져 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소리야, 얘래.
아, 근데 낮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거리로 해놓으려고 하나 보다.
어. 괜찮은데?
민속촌에서 근데 예수님 탄생을 하면 어떡해?
그니까.
<laughs> 이슈 아니야? <laughs> 뭔데, 뭔데?
나도 보여줘.
뭔데? 180 이하는 못 봐. 나도 보고 싶어.
여기 만만할 듯.
여긴가? 아, 우리가 마지막에 본 게 염분 이거네. 1시간.
아, 이게 또 장소가 다 다르겠구나.
염분이 근데 제일 핫한 거 우리 잘 봤나 봐. 그리고 이거 뭐야? 아, 승마랑 단소. 예쁘다. 헉, 진짜 예뻐. 이거 다 단풍이네.
와, 빨간색으로 물면 진짜 예쁘겠다.
그니까. 와, 근데 나무 진짜 커. 고목인가 봐.
와. 오, 어.
예쁘다. 응. 야, 민속촌, 어머! 어, 깜짝아. 나도 놀랬어.
아, 오늘 화장 잘했네? <laughs> 그니까. 카메라에 잘 담기면 좋을 텐데. 예쁘다.
응.
근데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 얘기라며.
헉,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 얘기였나봐, 공연이.
어떡해.
듣고 오! 귀골 가는 길.
아카자 튀어나올 듯.
오, 아카자! 헉, 귀골 사람 진짜 많아. 근데 이거 약간 연인들끼리 하기 좋아. 그리고 되게 약간 좀 꽤 쫄?
사람 있어. 사람이야.
어?
찐 사람이야.
진짜? 야, 저기 들어가 볼 수 있다.
야, 꺼졌는데? 사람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어, 막아놨다. 어? 네? 미리 예매한 사람? 헉! 뭐야, 무서워.
어차피 들어가는 건 막을 거니까 저기서.
헉! 헐, 귀신 매달려 있어. 아까 들고 있었는데?
아니, 좀비처럼 해봐봐. 아니, 이게 사진 지금밖에 못 찍어. 이제 끝나. 없어져, 이거. 좀비처럼 이렇게 해봐.
아, 부끄러워. <laughs> 재능충이네.
긴장하면 잘하겠는데.
지금 당장 이거 투입돼도 되겠는데? <laughs> 김도연이랑
파묘.
파묘! 파묘다, 파묘! 야, 우와.
어.
무서워.
깜지.
뭐 가르치나? 뭐지? 근데 여자 머리 틀어 올린 거 보니까 마님 아닌가?
콩 이런 거야?
결혼하신?
아.
아닌가? 결혼하면 원래 여자들은 머리 올리잖아?
아, 맞네.
아니면 댕기로 닦고 있고?
맞네, 맞네.
옆에 남편인가?
그런가 보다. 오.
이거는 그냥 이것만 할까?
응.
눈사람 같다, 이렇게 보니까.
그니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있어.
응?
그리고 이런 작은 소품들 하나하나가 되게 예쁜 것 같아.
응.
민속촌, 뭐야, 장터. 아. 그러네. 진짜 장터야.
어, 그러네.
장터 찻집. 웃기다. 전집. 나 여기서 전에 막걸리 했던 것 같아. 근데 나는 8월에 와가지고 맨날 더울 때 와서 여기 안에는 에어컨이 틀어지거든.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먹었어. 더워가지고. 아, 영업시간 종료했네. 저기 장터 기념품 궁금한데. 개웃겨. 다행이다.
그니까.
너 지갑 지켰다.
운 좋은 거야.
<laughs> 그거?
어,
입구가 그 롯데월드 마법의 성 초입 재질인데? 아, 롯데월드 에버랜드 안 간 지도 진짜 오래됐다.
회사에서 갔다 오고, 에버랜드 몇 달 전에 갔다 오고.
여기도 귀신의 집이 왜 있지? 어? 뭐야?
마감이야?
아, 야, 대기 인원이 증가해서 마감이래.
어, 아니라,
네. 왜 갑자기 에버랜드가 됐지?
이상한데?
<laughs> 뭐야, 뭐야. 노래도 바뀌었어. 아, 뭐야, 뭐야.
여기 놀이공원인데?
용인 나들이 끝. 예. 아, 이 킹 받는 크리스마스. 아, 야, 아직 기간이 아니네. 이제, 그러니까.
다음 주구나.
여기 크리스마스 와도 예쁘게 꾸며놓을 것 같아.
좋은데?
그러니까.